이 삼십오 절부터 이렇게 하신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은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는 말씀을 이렇게 더 깨닫고 이 말씀을 따라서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이를 위해서는 너희가 깨어나야 된다. 이 바로 이제 이 고린도 교회의 그러한 현상을 바울이 듣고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편지하기를, 너희는 이런 가운데 있는데 이 가운데서 너희는 벗어나야 된다. 깨어나야 된다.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그래서 너희가 깨어라. 술 취하지 말라 하고 저들을 일깨우고 있는데, 이 고린도 교회의 그런 문제는 여러 가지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다른 어떤 교회보다도 성령 충만하고 은사가 넘쳐나는 교회입니다. 그런 반면에 이 고린도 교회는 또한 문제도 많아요. 그래서 이 고린도서를 통해서 보면 이러한 문제성을 지적하고 이 문제를 또 해결하기 위해서 다른 길이 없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혼의 사람이 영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그래야 이제 혼의 사람 속에서는 이제 육체의 일로 인해서 항상 다툼과 시기와 분쟁이 있다. 그래서 어, 고린도 교회의 첫 번째의 현상은 이 시기와 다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고린도 삼 장에 보면 고린도전서 삼 장의 그 문제점을 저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삼 장 일 절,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지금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여전히 이제 은혜도 받고 성령도 받고 그렇게 참 열심도 있고, 그런데 그들이 아직 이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내가 너희를 말할 수가 없다. 이 신령한 자들은 바로 영의 사람인데 영의 사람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는 말할 수가 없다. 왜? 여전히 혼이 강하기에 영이 성장하지 못하고, 그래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너희가 아직도 여전히 성장하지 못한 영의 사람은 영의 사람이나 성장하지 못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아직 성장하지 못해서 더 그들에게는 혼이 더 크고 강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아직 여전히 혼의 사람으로 더 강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안에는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 이제 믿음의 생활을 하지만 우리 이 육체 안에는 혼의 마음이 있고 영의 마음이 있는데, 이제 바로 영이 거듭나서 영의 사람으로 이제 자라가기 시작하는데, 이제 혼의 마음도 있고 영의 마음도 있어서 혼의 마음이 더 크고 더 강하고, 그러면 영의 마음은 어린아이와 같고, 그래서 이런 그 젖으로 먹이지 않고 밥으로 아니 단단한 것, 그러니까 그런 어떤 말을 말하면 받아들이지 못하고 시험당하고 실족할 수 있으니 젖으로 그렇게 해서 이렇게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시기와 분쟁이었어요. 다툼이었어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은즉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시니라. 그러니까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이게 참 혼의 사람으로 있는 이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이제 문제가 생기고 또 이런 시기와 다툼, 분쟁의 문제가 아니라 또한 이런 은사 문제, 음행의 문제, 많은 그런 문제가 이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모든 문제를 보면서 이제 다 속지 말고 깨어라. 이 깨어라는 것은 혼에서 이제 영의 사람으로 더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의 사람에서 영의 사람으로 올라가는 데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피 흘려 죽으신 분이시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시고 우리 죄를 대신 담당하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대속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래서 우리는 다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 바로 복음 안으로 더 깊이 깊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복음 안으로 들어가 이제 이 말씀. 그래서 왜 너희가 성령도 받고 더 열심도 있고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왜 이러한 분쟁과 시기와 다툼과 여러 가지 이 은사의 문제, 또 성찬의 문제, 음행의 문제, 많은 이런 이방인들의 교회로서 이 교회에 이런 많은 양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 이것이 다 아직 여전히 혼의 사람으로, 영의 사람으로 더 거듭나고 더 성장하고 더 변해야 된다. 그러니까 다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이 사람의 육체와 짐승의 육체, 보기에는 다 육체, 그러나 그 속은 다르다는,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지만 짐승의 속에는 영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육체는 있고 짐승의 육체도 있는데 바로 오늘 영에서 떨어지면 짐승과 같은 육체의 사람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다 아담이 이제 혼의 사람이 되었고 영이 죽었고, 그래서 혼의 사람은 하나님이 찾으시고 하나님이 보시는 기준은 바로 이 영의 사람이에요. 의예요. 이 영광이에요. 빛이에요. 생명이에요. 그러니까 이 똑같이 이게 사람의 육체, 또 여기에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이, 이게 부어 죽은 자가, 이 죽은 자는 혼의 사람이 이 부활해서 영의 사람으로 되어질 때에도 오늘 이와 같이 그런 속에 오늘 심령에 이 지식적인 외적인 너희가 이제 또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갱이 뿐이로되. 이게 바로 밀이나 다른 것의 알갱이라는 것은 이제 겉으로 보여지는 것이, 곧 이제 율법이나 또 외적인 그런 이 로고스, 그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배우고 또 알고 열심 내고 힘써 하지만 이것으로는 다 이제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다. 이 장래의 형체라는 것은 바로 영생이요 생명이요 이런 배체인데, 이런 것이 아니라 겉으로 외적으로 바로 이런 것을 다 율법을 지키고 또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으로 알고 많은 것을 다 지식으로 가져서 아, 이것은 이렇다 저렇다 알고 있지만 이것은 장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라 곧 지식적이요 외적이요 율법적이요 이런 관념적인 이런 믿음과 신앙으로는 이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이 장래의 형체는 영생이요 그 하나님의 생명이 영원한 것인데 보이지 않는 것인데 이 의는 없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도 영이시요, 내 영도 영이시요, 성령도 영이시요, 복음도 다 영, 보이지 않는 것이요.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묶고 있는 이런 영적인 존재, 마귀 사단 악한 영들도 다 영이라 이 말이에요. 이런 것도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외적인 의 가지고 이 지금 땅의 영광, 하늘에 속한 자의 영광이 있고 땅에 속한 자의 영광이 있는데, 빛은 빛인데 의인은 의인데 생명이 없다 이 말이요. 능력이 왜? 지식적이요, 율법적이요, 이런 외적인 의 가지고는. 그러나 복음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말씀은 이거 바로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그에게가 누구요? 뿌리는 자라 이 말이에요. 참 말씀을 따라 행하는 자라 이 말이에요. 형체를 주시되 그랬어요. 그 영적인 생명력, 은혜를 그러니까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각 종자에게 형체를 주시되 그에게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주시는 이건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하고 변화시켜서 우리 안에서 이제는 이런 그 생명 있는 그 권세 있는 의가 되고 그 강력한 빛이 드러날 때에 바로 보이지 않는 이 악한 영들, 이 세력, 이게 다 우리 안에서 이 사망에 쏘는 것이 죄라고 그랬어요. 죄로 말미암아 이런 사망의 세력이 들어와서 왕노릇해서 우리 안에서 이렇게 시기, 다툼, 질투하게 하고 이런 문제를 야기하고 하는 이 모든 것이 다 우리 안에서 보이지 않는 이런 원수마귀 사단 악한 것들이 하는 일인데, 이걸 모르고 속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삼 절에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너희에게서 그런 것을 그러니까 깨어나야 된다. 그러니까 에베소서에 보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공중의 악한 영들과의 대함이라. 이 공중권세 잡은 자 악한 영들이 우리의 그 속에서 혼을 통해서 다 화가 올라오고 분이 올라오고 속상이 올라오고 다툼이 올라오고 시기와 분쟁과 올라오는 모든 우리 안에 속에서 다 이런 것들이 올라오는데, 영에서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다 이 혼에서 올라오는 것이다.
영은 절대 변하지 않고 죄를 짓지 않고 영으로서는 항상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관용과 그 은총이 흘러나오지만 이 혼에서는 내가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고 그렇게 살아간다 할지라도 혼에서는 끝없이 오늘 회개하고 혼을 십자가에 못 박고 다 나를 깨뜨려서 굴복시켰다 할지라도 자고 일어나면 또 혼은 또 살아나요. 이게 혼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내가 자랑하는 것은 그랬어요. 여기서 보면 삼십일 절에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단호하게 너희가 너희에게 내가 자랑할 수 있는 것 한 가지가 있는데 나의 자랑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이 혼을, 내 자아를, 내 똑똑, 나의 지식, 나의 그 모든 사고를 항상 십자가에 못 박고. 그러니까 고린도 후서에 가서 보면 이 강력한 신에 대해서 말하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세 앞에, 능력 앞에 이게 강력한, 이 가로막고 있는 강력한 진이 뭐냐? 나라고 하는 것이에요. 나의 지식과 이론과 똑똑과 이런 모든 외적인 것들이 이게 진이 되어서 그리스도에게 순종하지 못하고 그리스도 앞에 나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이게, 이게 혼이란 혼. 이 혼에서 우리는 깨어나야 되는데 다른 방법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그러니까 바울이 그렇게 승리하고 이길 수 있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거했다는 것은 내 영이 그리스도 안에 거하여 그리스도가 나를 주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영의 사람에게는 어떤 일에도 예만 있어요. 내가 뭐는 일일 때 네가 잘못했어 그렇게 사과하면 예 하고 그러는데, 혼의 사람은 잘못했으니 사과하세요. 내가 왜 잘못했어요? 내가 왜 잘못했어요? 나는 이렇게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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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랬다고 절대 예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한 은혜가 임하는데, 고린도후서 일 장 십구 절에 보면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함이 되지 아니하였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그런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똑같은 그와 하나 된 한 영이 되어서 언제나 우리도 예만 하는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항상 예 아멘하고, 그럴 때 그리스도가 왕이 되고 그리스도가 주가 되어서 우리는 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가 머리시고 우리는 그의 지체가 되어서 한 몸 된 교회, 그리스도의 교회는 예수와 온 성도들이 지체가 되어 하나 된 공동체. 그러니까 오직 다 보면 개체예요. 다 뜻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그 마음과 행동이 다 다른데 하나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안에서 예수로 하나 되는데, 이는 바로 성령이 역사하셔서, 그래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에베소서 사 장에 보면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랬어요. 성령은 하나 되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원수 마귀는 분리시키고 다 이렇게 오늘 하나 되게 하시는, 아 그러니까 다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그랬어요. 다 한 분이시니 이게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는 것을 너희는 힘써 지키라. 바로 지키라는 것은 이런 빼앗는다, 도적질하는 자, 다 이런 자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분리시키는 자, 덮 이런 자들을 다 이기고 오늘 또 성령으로 다 하나 되는 교회가 되라고 오늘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바로 이런 사람으로 이제 육체가 있는데 너희는 사람의 육체, 하늘에 속한 형체, 그 하늘의 영광, 이게 다 속한 영광 속에서 결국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듭나 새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영의 사람으로 지켜나가고 세워져 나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